단감이 영양이 좋죠. 이렇게 샐러드에다 단감나무가 두 그루 있어서 우리는 맛있어. 달고 맛있어. 이렇게 해서 아보카도도 들어, 감자, 당근, 아보카도, 단감, 사과, 그런 걸,
소스 뭐예요? 머스타드.
머스타드 소스를, 단감이 달고 맛있어요.
그래.
머스타드 소스를 자기가 좋아하는 소스를 넣으면 돼요. 뭐 만들어도 좋고, 이렇게 머스타드, 우리는 이 사기 접시에다 하나 가득 담아놓고 빵 사이에 끼워 먹기도 하고, 이 고기 저기 다짐육 가지고 양파 넣어서 전을 패티를 만들어 놓고, 패티 깔고 이 샐러드 말면 샌드위치도 최고예요.
그치. 공식이 정해진 게 아니니까. 밥 비워 먹어도 밥 비워 먹어도
마요네즈도 이제 이렇게 마요네즈도.
듬뿍